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가서 주말이 찾아오는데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평안한 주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태양은 우리의 믿음과 상관없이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가 잘 믿는다고 해서 태양이 더 반짝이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덜 믿는다고 해서 태양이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요, 하나님도 우리의 믿음과 상관없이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탄은요, 자꾸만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요, 근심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들어요. 한번 여러분의 달력이나 다이어리에요, 내가 근심하게 했던 날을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시겠어요? 내가 얼마나 한 주 동안 근심하며 살았나? 내가 근심하며 살아가면 살아갈수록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살아계시지 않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근심이 없고 염려가 없다는 것은요, 하나님 백으로 믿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삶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심이라는 것이요, 자꾸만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되면 점점 갈수록 그 힘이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마귀가 주는 이러한 근심과 염려를 우리가 대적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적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마귀를 대적할 수 있어요. 우리의 염려되는 문제, 의심되는 문제, 흔들리는 문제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기쁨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돌보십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2020년 5월 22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경의 기도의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바울의 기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바울의 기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울의 거룩함을 위한 기도, 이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너희의 거룩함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는요, 그렇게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기대를 담을 때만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6장 40절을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의 구원의 교리는요, 세 가지의 단계를 거쳐갑니다. 첫 번째, 칭의의 단계예요. 이것은 내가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성화의 단계예요. 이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은 이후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영화의 단계예요. 이것은 성화의 단계를 거쳐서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신실한 주님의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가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요, 바로 이러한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성화의 과정은요, 우리가 평생토록 노력하며 살아가야 될 삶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인 성 어거스틴은요, 그가 회심을 두려워했던 이유가 바로 이 성화의 과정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는요, 정력적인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성화의 과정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러한 모든 삶을 다 포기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 자체가 그에게는 두려움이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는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하나님의 강권하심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고 기독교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신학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생활은요, 칭의의 단계만 머물러 있으면 아기와 같은 신앙생활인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단단한 음식을 먹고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성장의 과정, 성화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성화의 삶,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어려워요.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마귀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지만요, 세상의 권세를 이기실 뿐만 아니라 마귀의 권세까지도 이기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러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은 왜 우리가 이러한 거룩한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오늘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함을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바울은요, 우리 인간을 영과 혼과 몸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단어에 집중하기보다 바로 그 앞에 있는 단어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온이라는 단어가 바로 우리의 몸과 영과 혼을 하나로 묶고 있는 그런 단어인데요. 다시 말해서 너희 존재 전 영역에 있어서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룩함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삶 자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삶을 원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삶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소속과 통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그리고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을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마귀 사탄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은 다음에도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자꾸만 멀리하게 하려고 합니다. 자꾸만 세상의 자녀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룩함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면서 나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잖아요. 마귀는 자꾸만 내 삶을 다스리는 자가 바로 나라고 자꾸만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너가 중요해야지. 그런데 거룩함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것, 이러한 삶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지 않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삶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신뢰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신학적으로 이 거룩함에 대해서 뜨거운 논쟁이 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이 거룩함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서 되어지는 것인가, 아니면 인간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인가, 이 두 가지를 놓고요, 신학적으로 뜨거운 논쟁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지만 이 성화의 과정은 인간의 전적인 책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처럼 우리의 성화의 과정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후자의 생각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면 우리의 성화의 과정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구원도 성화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성화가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간과해서는 안 돼요. 은혜에도요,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에는요, 언제나 책임 있는 우리의 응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는 것은요, 단순하게 천국 가는 티켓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하나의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세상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어느 이단에서 이러한 이름을 자꾸만 써가지고 하나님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이라 말하게 되면 자꾸만 이단적인 느낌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또 하나의 목적은요, 우리가 은혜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은 자녀로서 일상의 삶 가운데 바른 삶을 살아가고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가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화의 단계의 다음 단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영화의 단계예요. 저는 이 단계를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 이러한 삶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모세도 미디안 광야 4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는 성화의 과정을 거쳤어요. 그리고 그가 가시떨기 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바로 이 영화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 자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자리, 그리고 십계명을 받는 그 자리, 그 자리로 나아갔던 거예요. 디스베 사람 엘리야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그는 3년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가 성화의 시간을 거쳐갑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그런 갈멜산의 영적인 전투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도구로 쓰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성화의 과정은 우리가 평생토록 해야 될 과제이지만, 그러나 그 성화의 과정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화의 과정, 복음의 증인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거룩함을 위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시는 우리의 특권인 것입니다. 이 거룩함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소망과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이 내 삶의 전 영역에 미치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거룩한 자를 축복하시고 거룩한 자를 사용하시고 또한 거룩한 자를 하나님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 성화의 단계를 넘어 영화의 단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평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월요일 날 더 좋은 말씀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